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켄텍입니다. 켄텍입니다.
예.
켄텍입니다. 아, 왜 안 해요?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켄텍입니다.
켄텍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켄텍의 에너지 신소재 트랙 대학원생 김준섭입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에너지 신소재 트랙 대학원생 허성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켄텍의 수소에너지 트랙 대학원생 임재묵입니다.
손가락 이러고 있어서 조금 이게 뭔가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총 같은 게 아니고 저희 학교 마크를 형상한 겁니다. 다들 오해는 말아주세요. 24년 가장 달라진 점 있으신가요?
맨날 보셔서 잘 모르시겠지만 그냥 좀 키가 컸습니다.
그건 제가 알고 있어요. 그때마다 자꾸.
실험실에 있는 시간이 좀 많아졌죠.
끝인가요?
네, 뭐 딱히 없어요. 뭐 두 분은 뭐 없나요?
저도 마찬가지로 크게 뭐 달라진 점은 없는데요. 항상 뭐 학교, 집 이렇게 반복하다 보니까 23년도 대비해서 24년에 달라진 점은 그래도 조금 더 적응했으니까 연구에 집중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진짜 저는 변화를 딱 생각해 봤는데 몸무게가 좀 늘었고요. 7kg가 늘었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재봤는데. 그래서 확실히 좀 느려진 게 느껴지고 아무것도 모르게 막 어리버리하게 다니다가 이제야 조금 내 연구를 이해하고 내 몫은 좀 하게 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든 한 해였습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저희 교수님의 배터리 모델링 및 알고리즘이라는 과목이 인상 깊었어요. 지금까지는 계속 실험을 해왔었는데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시뮬레이션 연구를 접해봤거든요. 소프트웨어 사용법들도 알아야 하고 그리고 모델링에 대한 지식이 좀 따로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진입 장벽이 있는 그런 연구의 방법이더라고요. 그런 거를 저희 교수님께서 뭐 배터리 연구에 이런 모델링을 적용하는 거에 대한 그런 기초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꽤 유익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이 좀 발전함이 느껴지는 수업이었나요?
아, 네. 원래는 완전 생초짜였는데 이젠 그래도 조금 네, 조금 초짜.
그냥 초짜. 조금 초짜.
네.
제가 생각해보니까 수업은 안 들었는데 청강을 했네요. 김영준 교수님 거 폴리머 수업 청강을 했었네요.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핵융합 수업이 가장 좀 기억에 남습니다.
아, 그 임병수 교수님 수업이요?
네, 그 막 이렇게 <laughs> 핵융합이 어디 가서 사실 듣기가 힘들잖아요. 핵융합 뭐 방사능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살면서 모르고 지나가는 그런 개념인데 여기 와서 그 전문가 교수님들이 계셔서 들은 게 전 너무 좋은 경험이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새해가 중요하잖아요. 첫 스타트가 중요하고 지금 목표를 한번 여기서 이렇게 박제를 저희 해두고 이룰 수밖에 없게 한번 만들어 보시죠. 목표 있으십니까?
그렇게 얘기하면은 말하기가 좀
그럼 박제는 안 되고 언제든지
편집 가능한. 저는 박사 자격 시험 퀄 패스하는 거, 해외학회 가서 포스터부터 해서 뭐 구두 발표, 좀 좋은 저널에 논문 작성해서 투고하는 거, 세 가지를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목표하시는 저널이 있는지.
아, 그거는 대외비입니다.
오케이.
저도 재목 씨랑 마찬가지로 퀄 패스하는 거랑 좋은 저널에 논문 투고하는 거 이렇게 목표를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24년도에는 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지 못했던, 퇴근을 하고 나면 집에서 누워만 있거나 그리고 계속 밖에서 걸어 다니는 그런 비생산적인 것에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한번 효율적으로 써보자고 하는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효율적으로 어떻게 쓰시나요?
어차피 다 남는 시간이니까 그 시간을 운동을 하거나 배드민턴 동호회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영어를 해야 할 때가 왔어요. 이제 제가 대외 활동이나 켄텍 내에서 한번 스터디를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게 많다는 거는 참 이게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아직 그 열정이 있다는 또 증거니까.
네, 꿈이 많을, 한창 꿈이 많을 나이.
예, 한창 성장 중인 먹고 싶은 게 많은 나이. 바로 저 얘기였습니다. 저는 아직 하고 싶은 것보다 먹고 싶은 게 좀 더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그 몸무게가 좀 늘었기 때문에 목표를 반대로 이제 는 것보다 1kg 더 잡아서 8kg 감량을 저는 목표로, 조금 비현실적일 수도 있는데 그쵸.
쉽지 않겠네.
한 가지 더 있는데 이제 올해 약간 1인분 가깝게 이제 소화할 수 있다고 저는 그런 역량이 좀 생겼다고 느꼈거든요.
연구적으로.
예, 연구적으로. 뭐 밥은 당연히 원래 더 많이 잘 먹어요.
밥 얘기하다가 갑자기 소화하시니까.
악마의 편집으로 막 밥을 1인분 막 조금 비현실적일 수도 있는데 몸무게가 좀 늘었기 때문에 1kg 더 이제 소화할 수 있다고 저는 그런 역량이 좀 생겼다고 느꼈거든요. 저는 아직 하고 싶은 것보다 먹고 싶은 게 좀 더 많습니다. 올해는 1.5인분을 좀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연구실에도 좀 도움이 되고 스스로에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당 100 하시길.
1당 100 말고 1당 1.5.
일당 1.5?
3월이면 새내기가 또 들어올 거잖아요.
그죠?
지금 뭐 인턴분들로 미리 와 계신 분도 계시고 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좀 한마디 해보면 어떨까요?
한마디.
따끔하게 해주세요. 따끔하게. 현실적으로. MBTI 기왕이면 T 쪽으로.
그럼 제가 따끔하게 할 테니까 상냥하게 한마디 해주시죠.
일단 들어보고 생각할게요.
아, 이게 먼저 때리는 게 낫나? 현실적으로 사실 학교가 다른 학교에 비해 역사가 짧은 거는 좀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 동문이나 얻을 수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학교의 역사에서 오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만들어가고 쌓아가야 할 부분들이 많고, 다른 학교라고 좀 동일하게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이 학교를 내가 살리겠다, 좀 더 큰 포부와 각오를 가지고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묵이 형이 상냥한 거 마지막에 하실 거니까.
규모는 되게 작지만 우수한 교수님들도 많이 계시고 우수한 학생분들도 많이 계시는 그런 좋은 학교고요. 세계 최초의 에너지 특화 대학교인 만큼 저희 학교는 좀 더 밀접하게 미래지향적이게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좋은 학교입니다.
저는 뭐 동의해요. 전 너무 좋아요. 켄텍 최고. 켄텍 최고.
두 분이 뭐 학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저는 이제 대학원생에 대한 태도 뭐 이런 것 좀, 그거랑 하나랑 이제 위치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대학원에 왔으면은 교수님이라든지 뭐 본인 원래 연구실에 있던 뭐 선배 대학원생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시키는 것만 하는 거는 좀 제가 봤을 때 좀 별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뭐 어떤 걸 하겠다라는 이렇게 자기 주도적인 이런 태도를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나주가 좀 실제적으로 이제 좀 멀긴 한데 수도권 뭐 예를 들어 서울 같은데 가려면은 금방은 아니더라도 빨리 갈 수 있는 위치여서 저는 위치 때문에 뭐 학교 입학을 좀 꺼려 하신다라는 거는 좀 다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주 좋습니다. 네.
꼰대같이 나와서 이게 걱정되네요.
근데 뭐 이제 서른인데 뭐. <laughs>
그쵸? 누가 서른이죠? 저는 일단 아니에요.
아, 슬프네 갑자기.
저희의 그 입시 과정과 뭐 노하우 같은 게 있으면 좀 공유를 해보면 어떨까요?
청바지는 입고 오지 마세요.
청바지.
면접할 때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청바지는 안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공통적인 자격으로는 영어 성적을 맞춰야 합니다.
네, 입시.
여러 영어 시험들로 맞출 수 있는데 대부분은 토익으로 많이 맞추시더라고요. 750 이상을 넘겨야 하고, 그리고 제출하는 서류들 중에서 입학 원서, 자기소개서 등등 아마 홈페이지 찾아보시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구비해서 내 이런 연구적인 역량이나 그 지원 동기들을 잘 녹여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번 25년도 입시에서는 봄 학기 1차, 2차 그리고 가을 학기 이렇게 세 번에 나눠서 진행이 되는데, 우선 봄 학기는 지금 끝난 상태고요. 가을 학기가 지금 원서 접수가 아마 4월에 시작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남았으니까 준비하셔가지고 가을 학기에 많은 예비 대학원생분들께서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1, 2차 말씀하셔서 생각난 건데, 대학원 행정실에서 각각 1차, 2차마다 온라인으로 입시 설명회를 진행하잖아요.
맞죠.
맞아요.
거기에 들어오시면은 정확하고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시니까 만약에 궁금하시면은 좀 거기에 참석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들과의 차별점이 있잖아요. 저희 온라인 입시 설명회는. 저희는 온라인 입시 설명회를 메타버스 맵을 활용해서 캐릭터들을 막 조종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 내 아바타를 꾸미기도 하고 그 아바타를 이용해서 대강당에 들어가서 설명들을 듣고 그리고 나중에는 트랙별로 이동해서 트랙별 교수님들을 만나서 질의응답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많습니다. 온라인 입시 설명회를 여러 홈페이지에 다 홍보를 하고 있으니까 그 링크를 타셔서 입시 설명회가 열리는 그 날에 맞춰서 오시면 좋은 걸 얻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면접은 우선 영어로 진행되긴 합니다. 영어로 진행돼서 저도 굉장히 겁이 많았었어요. 두려웠고. 근데 막상 들어가고 나왔을 때 교수님들께서 어느 정도 좀 양해를 해주십니다. 저희가 모국어가 영어가 아닌 걸 알고 계시고 저희가 긴장을 많이 한 거 알고 계시니까. 그리고 사실 면접을 떨어뜨리고 싶어서 저희를 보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너무 긴장하지 말고 보시면 좋겠고, 또 전공이나 아니면 흥미 관련된 질문을 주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대학원의 어떤 분야에 지원했다는 것 자체가 그 분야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지원하신 거니까 일반인들보다는 어느 정도 많이 알고 계시는 게 있을 거고, 그 정도 수준이면은 충분히 다 답변을 드릴 수 있는 질문을 또 주십니다. 교수님께서 질문을 주신다는 걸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게, 교수님께서 좀 이 학생한테 관심이 있을 때 질문을 주시는 것 같아요. 떨어뜨릴 거면은 질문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연구실 컨택할 때 교수님한테 뭔가 연구실 관련이나 연구 관련해서 여쭤보는 게 좀 부담스럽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그 연구실 홈페이지 가면은 학생들 이메일로 다 있거든요. 뭐 아무 학생들한테나 보내셔도 아마 친절하게 답변해 줄 거니까 뭐 그런 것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새해 신년 맞이해서 인터뷰 함께 진행했는데 혹시 좀 어떠셨나요?
막연히 24년에 대해서 돌아볼 기회는 없었는데 촬영을 하면서 다시 뭐 재밌었던 에피소드들이나 좀 제대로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가지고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맞아요. 저도 원래 같았으면은 다 까먹고 없어졌을 텐데 이렇게 한 번씩 되짚고 가니까 작년에 뭘 했었는지 뭐 이런 거를 기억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25년도 제가 어느 순간부터 나이를 먹으니까 이제 새해 계획도 안 세우고 뭐 그냥 하루하루 넘긴다는 느낌으로 살고 있었는데, 저는 뭔가 다시 이렇게 새롭게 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너무 좋았습니다.
맞아요.
기억에도 남을 것 같고 괜히 더 지키고 싶을 것 같고. 제가 그럼 이제 영상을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켄텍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인사할까요?
네, 지금까지 켄텍이었습니다.
켄텍이었습니다.
켄텍이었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